삼 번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요. 점 E가 비씨의 중점이래요. 가운데 점이래요. 자, 삼각형 에이비이와 합동인 삼각형을 잡고 합동 조건을 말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B, A, B, E는요. 여기 있네. 여기. 맞죠? 자, 일단은 직사각형이잖아. 그럼 에이비의 길이하고 씨디의 길이가 같겠죠? 그리고 직사각형이니까 바로 한 내각이 구십 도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잖아. 그쵸? 그럼 삼각형 에이비이하고요. 삼각형 디씨이 두 개를 보시면 일단 에이비의 길이와 디씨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비이의 길이와 씨이의 길이가 같다라고 주어져 있죠. 그리고 각 에이비이하고요. 각 디씨이가 얘네 몇 도? 구십 도다. 맞잖아. 그럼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될 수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